도형 주변으로 빛이 원 형태로 잘 보입니다. 중력렌즈 현상은 무엇인지 실제 렌즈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량이 없는 빛이 중력에 의해 휜다. 뉴턴 역학에 의해서는 빛은 질량이 없기 때문에 힘을 받지 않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중력에 의해 빛은 휠 것이라고 예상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아서 에딩턴은 일식이 일어날 때 태양 근처를 지나는 광선이 태양의 중력에 의해 휘기 때문에 별들이 원래 위치보다 조금 이동되어 보이는 것을 측정하였습니다. 그럼 실험실에서 실제 렌즈를 이용해 중력 렌즈 효과와 같은 빛의 휘어짐을 관찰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어두운 종이를 준비하고 원하는 크기의 원을 그려주도록 합니다. 이때 다양한 크기의 원을 그려서 원의 크기에 따른 렌즈 효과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원을 가위로 오려서 원하는 크기의 원들을 얻겠습니다. 원 외에도 다양한 도형을 그려서 오려주도록 합니다. 여러 도형을 얻었습니다. 백열 전구를 켭니다. 도형이 백열 전구와 같은 높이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카메라로 봤을 때 높이가 같도록 해야 합니다. 관찰 거리를 이동하면서 원하는 지점에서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렌즈를 두고 움직이며 보이지 않던 빛이 관찰되는지 알아볼까요? 방을 어둡게 하면 실제 천체와 같이 빛이 예쁘게 들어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크기의 원으로 같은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광원과 도형까지의 거리는 통제하여 도형의 크기에 의해서만 달라지는 렌즈 효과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도형은 백열 전구와 크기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옆으로 새어나가는 빛이 있어도 렌즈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형 주변으로 빛이 원 형태로 잘 보입니다. 실제 중력이 아주 큰 천체 뒤에서 우리에게 관찰되는 밝은 천체의 사진과도 일치합니다. 광원과 도형의 거리를 조절하면서 렌즈를 통해 보이는 광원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도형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관찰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거리에 따라 관찰되는 렌즈 효과를 비교해 봅시다. 렌즈 효과를 탐구할 수 있는 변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도형의 크기, 광원에서 도형까지의 거리, 도형과 관찰자까지의 거리, 렌즈의 크기, 렌즈의 초점 거리, 그리고 도형의 모형 등이 있습니다. 원이 아닌 다른 도형으로 실험한다면 도형 뒤에 숨겨진 광원이 렌즈를 통과해서 어떻게 보일까요? 여러분도 변인을 하나 선택하여 변화시켜 가면서 중력 렌즈 효과를 실험실에서 실제 렌즈를 이용해 관찰해보세요. 큰 질량에 의해 휘어진 공간을 지나는 빛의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